병원에도 해당되고 국립병원에도 해당됩니다. 말 그대로 국립서울대학교의 병원이기 때문에 여기는 빼박이에요. 빼박. 빼박 김영란법 그 청탁금지법 대상에 그냥 100%가 아니라 200%입니다. 200%. 200%인데 저희도 제가 MBC 기자 할 때 뭐 개인 병원에 뭐 부탁 뭐 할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고 아무래도 우리가 또 가족들 아버지 어머니 아프시면 병원에다 부탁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서울대 병원이나 이런 대학병원에는 절대 청탁하면 안 된다. 그럼 무조건 김영란법 위반으로 처벌받는다라는 걸 저희도 MBC 기자 시절에 많이 좀 안내를 받고 교육을 받았었습니다. 근데 얘네가 얼마나 법을 초월한 인간들인지 그 부산대 병원 외상센터장한테 그래 받아보세요. 내가 서울대병원 그 교수 누구랑 통화 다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싸가지 없는 태도를 저희가 언제 한번 기회 되면 참 저희가 웬만하면 조국딸 조민이 다녔던 병원이라서 그렇게 부산대병원을 좋게 보지 않았었지만 이것도 부산대병원 의사들 입장에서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부산대병원에도 한번 언제 기회가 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게 또 길 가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는데 말을 아무.